우리 집 구할 때 뭐 뭐 있으면 좋겠다 이러죠? 그게 여기 다 있습니다. 전철역, 초등학교, 공원, 시장, 마트, 옆에 대단지 아파트까지 뭐 없는 게 없어요. 이런 걸 유식한 말로 인프라라고들 하던데 인프라, 퍼펙트. 집은 지금 보시는 요대로 38평형의 멀티룸 포함 방 4개, 4룸에 아주 넓은 집이에요. 지금 10개 동이 지어져 있는데 이제 거의 다 팔리고 입주까지 끝내고 몇 세대 남지 않았어요. 분양가가 3억하고 2천 주시면 제가 100만원 거슬러 드리는 요 금액, 아니 뭐 요 정도 계산은 이제 눈 침 뱉기 아니 떡먹기 그런 거잖아요. 그죠? 원래 2천만 원 정도면 나머지 대출 받아서 살 수 있었는데 대출 규제가 시작되면서 이제 4천만 원 정도 내 돈이 있어야 이 집을 살 수 있습니다. 대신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는데 생애 최초이든 아니든 그건 상관없이 똑같이 됐어요. 왜냐면 생애 최초가 10% 줄었기 때문에 그렇게 됐네요. 파주 금촌역 금신초등학교 있을 거 다 있어. 방 4개짜리 큰 집이야. 가격 착해. 심지어 대지 지분이 40평이나 됩니다. 괜찮지요? 더 물어보실 게 있나요? 그럼 사정없이 물어봐 주세요. 음? 끝.